자, 블랙라벨 26조 3번 풀겠습니다. 폭이 일정한 종이 테이프를 좌우 대칭의 모양으로 이제 접었을 때 여기가 68도고 여기가 X도일 때 이제 X의 크기를 구하는 건데요. 이제 이게 보시면 종이가 원래 이렇게 있던 건데 이렇게 접은 거죠. 그리고 원래 이렇게 있던 종이를 또 이렇게 접었죠. 그러면 대칭축이 여기 접은 선, 접는 선 대칭축을 보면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접었기 때문에 어디가 같냐면요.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X거든요. 그럼 이렇게 억각이라서 우선 원래 평행한 종이 테이프, 그러니까 처음부터 종이 테이프는 지금 평행했죠. 좌우 폭이 일정하기 때문에 평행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억각 쓰면 여기 X가 되고요. 여기 이렇게 접었기 때문에 요각이 X면 네, 요각이 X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네, 2X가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쓰면 여기가 X가 되고요. 여기랑 여기랑 각 같죠. 그럼 여기가 X가 되니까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네, 2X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삼각형의 외각의 합을 이용하겠습니다. 어떤 삼각형이요? 요 삼각형을 이제 보시면 여기가 68도니까 요각이 180에서 68을 빼면 112도가 되겠죠. 그러면 2x 더하기 2x 더하기 112도가 외각의 합은 360도니까 2x 더하기 2x 더하기 112도가 360도 이렇게 풀면 여기가 4x고요. 112를 빼면 248이겠죠. 그래서 x는 62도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각 x의 크기는 62도. 종이 테이프 접는 문제는요. 접은 선이 어디인가, 그래서 같은 각이 어디에서 생기는가, 그리고 억각 동위각 문제를 이제 이용해줘서 풀으시면 좀 편하게 푸실 수 있으십니다.